아, 다행이다. 보석튀김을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알았어.
우리 부모님 편지야. 스파이크, 비행선 여행이 당첨이 되셔서 온 가족을 다 데리고 가실 거래. 어우, 나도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공주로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갈 수가 없어.
왜 그래, 트와일라잇? 셀레스티아 공주님께서도 쉴 땐 쉬면서 태양을 띄우시잖아. 넌 휴가를 좀 가야 돼. 그동안 내가 우정일지도 쓰고 공동체 의식도 살려놓고 팬레터 답장도 다 할게.
그렇지만 너도 우리 가족의 일원이나 다름없잖아. 너한테 일을 다 떠맡기고 갈 수는 없어.
뭐? 안 들리는데. 넌 휴가를 갔으니까.
그럼 공주로서의 업무는 잠시 쉬고 좀 놀다 와야겠다. 넌 최고야, 스파이크.
나도 알아.
가방 하나에다 필요한 짐들을 전부 다 싸야겠어.
조금 있으면.
다양한 활동도 있겠지. 아무래도 스케줄을 짜야겠어.
그럼 그렇지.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y little pony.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오, 세상에. 이번 휴가 동안만큼은 정말이지 최대한 푹 쉬고 싶구나.
조심하렴. 너희 엄마에게 있어 최대한 푹 쉰다는 건 사실 정신 나간 일을 한다는 뜻이란다. 지난번엔 루나만에 가서 번지점프를 했었거든.
뭐라고 했어요?
오, 트와일라이트한테 새로 산 빙고 공략법 책에 대해 말해주고 있었어요. 정말 재미있는 책이거든요.
난 빨리 이 비행선을 타고 페가수스처럼 하늘을 날고 싶어.
진짜? 오빠 예전에 포니 아일랜드에서 페어웨더 제독의 비행 타고 멀미했잖아.
에이, 왜 그래? 난 멀미 같은 건 이미 다 극복한 지 오래라고.
여러분 모두 환영받았다고 느끼길 바란다. 환영해 줄 테니까.
와우, 저거 참 과격한 환영 인사네.
우와.
규모가 큰 무언가에 당첨된다는 게 바로 이런 거였구나. <laughs> 다만 우리가 뭐에 당첨됐는지 기억이 안 나서 말이야.
잠깐, 지금 뭐에 당첨되신 건지 모르세요?
공짜로 휴가를 보내준다는 말을 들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얼른 서류에 서명을 해야 하는 거란다.
특히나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하늘을 나는 휴가면 말이다. 뭐부터 할까?
이 비행선의 활동들을 분류해서 각자의 관심사에 맞게 스케줄을 정리했어요. 아빠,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빙고 대회가 있죠?
난 숫자와 글자가 작은 상자 안에 빼곡히 정리되어 있는 게 좋단다. 정말 뿌듯해지거든.
오빠에게는 작은 수영장에서 열리는 작은 배 경주가 딱이지.
아, 세상에. 내가 작은 걸 좋아한다는 걸 기억해 줬구나.
그리고 새언니는 플러리가 좋아할 만한 꼬꼬마 공주님 놀이 시간에 가보세요.
정말 멋진걸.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열리는 나무통 타기가 무척 재밌어 보이는구나.
전 그저 모두가 즐겁길 바래요. 이렇게 하면 완벽하죠. 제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할 시간이 남거든요. 이 비행선이 해질녘에 얼어붙은 북극 위로 지나가면 북극 별무리라는 희귀한 현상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생기거든요. 지는 태양에서 별들이 뿜어져 나온 것 같대요.
와, 진짜 멋질 것 같은데.
그럼 그렇게 멋진 현상은 꼭 봐야죠.
그럼 결정 끝! 그런데 지금은 할 일이 없는데 뭘 하면 좋을까요?
탑승객들 전원 주목! 이번 여행을 지루하게 보내지 말라! 당장 밖으로 나가서 구경을 해라!
구경하는 거 재밌겠어요.
아, 그래, 좋아.
그래. 좋지. 내가 날고 있다! 내가!
지금 플러리가 멀미를 좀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자긴 멀미 전혀 안 하니까 자기가 플러리를 안으로 데리고 가줄래?
지금 오른쪽을 보면 하얀 구름 뭉치로 만들어진 클라우드 테일이 보인다. 트와일라잇 공주님이 날씨 공장을 방문했던 바로 그 장소가 맞다.
우와.
어떻게 안 거죠? 그리고 왜 그걸 방송하는 거예요?
우리 그럼 갑판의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
지금 아래를 내려다보면 캔틀롯이 훤히 보인다. 트와일라잇 공주님과 그 오라버니 샤이닝 아머가 태어난 왕족의 나무도 볼 수 있다.
뭐? 저건 사실이 아닌데?
와, 내려가서 보고 싶은데요.
저흰 저 나무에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왜 그렇게 신이 나신 거예요?
그게 나무가 굉장히 예쁘긴 하잖니.
우린 이번 여행에 왔다는 사실이 너무 신나요.
네, 저희도요.
북쪽으로 가면서 케이던스 공주님이 자신의 알리콘 나귀인 스파이크를 불꽃 괴물로부터 구출해냈던 크리스털 왕국의 높디높은 첨탑 위로 지나가게 될 것이다.
아니, 저건 아예 말이 안 되잖아.
그게 왕족 할아버지 할머니는 과한 호칭이지만 우리 사진은 찍으셔도 됩니다.
네?
어머나!
아우, 진짜 더는 못 참아요. 안내방송하는 폰이 어딨는지 알아요? 실례합니다, 선장님.
아이언 윌은 그냥 아이언 윌이라고 부르면 된다.
왜 당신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왜 자꾸 저랑 제 가족들에 대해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주장 강연회 시장이 망해버렸다. 그래서 아이언 윌은 테마별 휴가여행 패키지를 만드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였다.
그럼 이번 여행의 테마는 대체 뭐죠?
탑승객 전원 주목! 공주님들과의 비행선 여행 개통식에 참가하러 왔다면 모두들 당장 발을 구르도록 한다.
아이언 윌, 이번 여행을 제 가족에게 제안하면서 포니들이 순전히 저랑 새언니를 보려고 이 여행표를 샀다는 걸 말 안 해주면 어떡해요?
아이언 윌은 그쪽이 서명한 동의서에 비행선 여행의 모든 디테일한 사항들과 당첨 혜택 수령에 대한 사항을 다 적어놓았다.
그래, 솔직히 공짜로 휴가를 보내준다고 하면 그걸 일일이 다 읽진 않지.
아이언 윌은 고퀄리티 휴가를 제공하는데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트와일라잇 스파클과 가족들이 이 여행을 원치 않는다면 아이언 윌은 기꺼이 여행을 취소하고 공주님들을 사랑하는 포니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을 수도 있다.
사랑해요, 트와일라잇 공주님!
난 가족끼리 휴가를 보내고 싶고 여기 온 포니들을 다 상대하는 건 힘든 일이야. 플러리하트를 돌보는 것만으로도 발이 모자라.
가족여행을 간다는 생각에 너무 들떠서 판단이 흐려졌었어.
아, 그래요. 아무래도 배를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아이언윌. 그럼 거래를 하나 할까요? 당신이 원하는 공주님과의 활동 프로그램을 다 해줄 테니까 저희 가족들도 하고 싶어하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할 필요 전혀 없어. 너도 휴가를 보낼 수 있어야지.
휴가가 중단되는 것도 싫고 우릴 만나길 기대하고 있는 포니들을 실망시킬 순 없어. 자, 어떻게 하시겠어요? 거래할까요?
트와일라잇 공주님과 거래하겠다.
좋아요. 아빠께서 빙고하시기 전까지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사실 지금은 추첨 이벤트의 1등 당첨자를 뽑을 시간이다.
오, 네. 1등 당첨자 뽑는 거 좋죠.
좋다, 탑승객 포니들. 비행선이 날아가는 동안 1등 추첨을 하도록 하겠다.
저와 제 가족들에게 이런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당첨자는 바로 스타트래커! 축하드립니다, 스타트래커. 1등 상품 받으세요. 자, 아빠, 빙고 시간이에요. 어우, 이런, 죄송해요. 저한텐 상품이 없어요.
1등에 당첨된 스타트래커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표한다. 당첨 상품은 트와일라잇 공주님의 명예 가족이 되어 하루를 함께 보내는 것이다.
그게 상품이에요?
아, 네. <laughs>
좋아요. 그럼 우리랑 같이 가서 놀아요. 우리의 일일 명예가족.
좋지? <laughs> 빙고 게임은 인원이 많을수록 재밌으니까.
여러분 준비되셨죠?
그럼 준비됐지? 자, 이제 그 케이지를 돌려.
아빠, 뭐라고 하셨어요?
아, 그 케이지를 돌리라고 하셨어요.
오, 고마워요. I19.
하하, 이거 끝내주는걸? 공주님 빙고, 이거 진짜 엄청 재밌다.
칸 채우셨어요, 아빠? 저희 아빠의 상황 좀 알려주세요.
네, 그게 공주님 빙고가 진짜 좋다고 하셨어요.
공주님 빙고! 공주님 빙고!
전 하루 중에 황혼이 제일 좋아요. <laughs> 공주님 이름 뜻이 그거죠? <laughs> 진짜 완전 멋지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슬아슬했어요. 오빠 생애 최고로 멋진 작은 배 경주가 펼쳐질 거야. 근데 비행선 멀미 안 하는 거 맞아, 오빠?
비행선 멀미? 절대 그럴 리가 없잖아. 지금 물속에 있으니 비행선 멀미는 말이 안 되지. 오!
별로 논리적이지 않긴 하지만 준비 다 되면 말해.
사실 따지자면 트와일라잇 스파클 공주님이 공주님 배달배 경주를 선언해야 한다.
그럼 너 대신 내가 경주에 나가도록 하마. <laughs>
네. 오빠가 경주에 참가만 한다면 전 괜찮아요.
죄송해요. 오늘 밤 제 일기에 작은 배 경주에 대해서 써야겠어요. 이거 완전 신나죠?
자, 제자리에 준비.
출발!
오, 세상에, 이거 진짜 신나는구나. 그렇지, 아들아?
혹시 몰라 말하는 건데 전 지금 멀미 때문에 이 배에서 내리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라, 얘야. 우리가 널 방으로 데려다 주마.
방금 10회차 중 1회차 경주가 끝났다. 과연 경주에서 우승을 해서 공주님과 얼굴을 마주할 포니는 누가 될 것인가?
새언니, 꼬꼬마 공주님 놀이 시간에 오셨다니 다행이에요.
플러리가 지금 정말 재미있게 놀고 있어.
잘 됐네요. 전 옛날식 애플루사 스타일 사진 찍으러 가요.
테마가 있는 사진이 짱이죠.
그리고 또 엄마가 폭포에서 나무통 타러 가시기 전에 제가 알리콘이 된 것에 대한 질문을 받아야 하고요. 저도 꼭 타고 싶거든요.
아가씨, 이렇게 많은 공주님과의 활동을 다 해도 정말 괜찮겠어?
네? 아, 당연히 괜찮죠. 지금 다들 재밌게 놀고 있는 거 맞죠? 아, 그리고 훌륭한 공주님이 되려면 이 포니들을 행복하게 해줘야 하는 거잖아요.
아가씨는 이미 훌륭한 공주님이잖아.
전 솔직히 오늘 밤 모두와 함께 북극별무리를 볼 수만 있다면 만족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사진을 찍으러 가야 해요. 이따 봐요.
좀 더 적극적으로 공주님과 친구가 되렴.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플러리가 낮잠을 잘 시간이 돼서요.
하필 마지막 질문자가 질문을 두 개나 하다니. 엄마랑 같이 나무통을 꼭 타고 싶었는데.
나이아가라 폭포는 정말이지 최고더구나. 넓디 넓은 폭포에 갈기도 흠뻑 젖고, 게다가 나무 통안도 엄청 좁았단다.
<laughs> 이번 휴가 때도 정말 푹 쉬었나 보군요, 여보.
얘야, 실망이 크겠구나. 하지만 우리도 계속 기다렸단다. 너도 이제 공주님 어쩌고는 그만하지 그러니?
실망이요? 아니에요. 그냥 알리콘에 대한 긴 질문들에 자세하게 대답해준 거예요. 전 자세한 거 좋아하잖아요.
너 또한 휴가를 왔단 사실을 잊지 말아줬으면 한단다.
이번 휴가 완전 대성공인데 그럴 리가 있겠어요?
그래, 알았다. 그리고 우리도 북극별 무리를 어서 빨리 보고 싶구나.
아이언 윌은 약속한 서비스를 거의 제공했고 이제 트와일라잇 공주님이 오늘 해줄 일은 딱 하나만 남았다. 기회는 딱 한 번뿐이다. 공주님 사인을 받고 싶다면 지금 당장 줄을 서라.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안 돼. 지금 몇 시죠? <laughs> 제가 놓친 거죠. 북극별무리 놓쳤죠? <laughs>
아가씨 말이 맞았어. 정말로 환상적이더라.
너도 같이 봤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래도 네가 포니들을 행복하게 해줬을 거라고 믿는단다.
<laughs> 전 너무 행복해서 울 것 같아요.
오, 그래요. 포니들이 행복해하고 있어요. 가족들도 행복해하고요. 아이언 윌도 완전 행복해하죠. 근데 안 행복한 포니가 있어요. 저요!
아, 내 발굽!
아, 미안하지만 그렇게 바짝 붙어있는데 발굽에 안 밟히는 게 이상한 거 몰라요? 내 진짜 가족도 그렇게 바짝 붙진 않아요!
아가씨?
전 가족들과 탑승객들 모두 만족스러운 휴가를 보낼 수 있게 거래를 한 거였어요.
아가씨가 바랐던 건 뭐였어?
전 모두가 행복해지기를 바랬어요.
가끔 포니들은 공주님에게 지나치게 많은 걸 요구하기도 하고 선을 명확히 긋는 일도 어려울 수 있어.
새언니는 잘 알고 있네요.
플러리 하트를 낳고 난 후 그 선의 위치가 더 명확해졌거든. 공주님으로서 수행해야 할 의무도 있지만 아가씨 본인만을 위한 의무도 있는 거야.
아, 맞아요. 저도 이제 선을 그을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사과를 해야겠어요.
이제 좀 괜찮니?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근데 전 이만 가봐야겠어요.
아니, 스타트래커 여기 있어줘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모두에게요. 모두 하고 싶은 활동을 해서 기쁘지만 저도 당당한 태도로 제 뜻을 표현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해야 했어요. 당신을 몰아세운 건 옳지 않았어요. 당신이 제게 너무 바짝 다가왔을 때 그때 말했어야 해요. 정말 미안해요. 우리 다 같이 스케줄에 없는 활동을 한번 해볼까요?
어?
공주님 맞아요?
네! 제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러 갈 거예요. 가족끼리요. 물론 명예가족도 같이요.
저도 같이 끼워주신 건 정말 정말 고맙지만요. 가족분들끼리 휴가를 즐기시는 게 어때요? <laughs> 그리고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어우,
탑승객들 전원 주목! 꿈을 이루고 싶다면 갑판으로 나와서 아이스크림을 먹어라.
그건 안 돼요! 공주님을 그만 내버려 두세요!
아이언 윌에게 뭐라고 말한 거냐?
괜찮아요, 여러분. 먼저 다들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랑 함께하려고 열심히 번 돈으로 여기 올 표를 사셨는데 솔직히 전 공주님으로서의 업무에서 벗어나기 위해 여기 온 거였어요. 어쨌든 저도 평범한 포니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모두 행복해지기를 바라지만 저 역시 이번 여행엔 제 가족들과 함께 푹 쉬면서 휴가를 즐기고 싶어요. 물론이죠, 트와일라잇 공주님.
그런데 공주님께서 쉬고 싶으셨다면 왜 이번 여행이 공주님들과의 비행선 여행이라고 광고된 거죠?
아이언 윌의 공주님들과의 비행선 여행은 실제 공주님들의 참여를 보증하지는 않는다.
뭐라고요?
하지만 아이언 윌은 전에 교훈을 얻었다. 고객이 늘 만족하지 않는다. 함부로는 안 된다.
어? 와, 참 강압적이고 교활하긴 한데 준비성 하나는 끝내주는 미노타우루스네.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돌아가는 길에 필라델피아를 지나가니까 플러리아트에게 역사 탐방을 시켜줄래요.
신경 써줘서 고마워. 하지만 지금은 나랑 가족들이 아가씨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
보시라, 북극별무리 등장이요.
절 위해서 준비하신 거예요? 정말 너무 멋져요. 고마워요. 그리고 오빠는 멀미가 심한데도 공중에 떠있다니 놀라운걸.
나 멀미 안 하. 그래. 사실 속이 좀 안 좋아.
지금 제게 꼭 필요한 활동은 이것뿐이에요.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